준비 되셨습니까?
네, 많은 경쟁자를 거치고 본선에 진출한 30명의 영상 제작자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본선 경쟁에 앞서 먼저 각 반당 2명의 대표, 연출자를 반 내에서 회의를 통하여 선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동그랗게 봅시다. 인원 빠지지 않게 다 동그랗게 넓게 서볼게요. 저희 회의해서 인원 팀장 뽑을 건데 팀장으로 누가 할 것 같아요?
예원이 예원이
팀장 하고 싶은 사람 있을까요? 저 일단 그럼 해도 괜찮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시 원래대로 쓸게요.
네, 모두 선정되었을까요? 네. 그렇다면 각 반에 선발된 대표 4인은 지금 모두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첫 어떻게 보면은 팀을 만들어서 리더를 해보는 거라서 꼭 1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저 빼고 다 3학년, 2학년이다 보니까 1학년인 저로서는 걱정이 돼요.
빨리 하고 집 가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대표 4인은 가위바위보를 통해 번갈아가며 자신의 팀을 구성하게 될 것입니다. 한 분씩 차례대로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진짜 안심됐어요. 이제 안 뽑히면은 어떻게 될지 몰랐던 상황이어가지고.
저는 여기 반묶음 하신 분 선정하겠습니다.
완전 기분이 좋았어요. 가장 첫 번째로 저를 골라주다니 그만큼 제게 이제 믿음이 가는 거 아닌가요? 너무 뭔가 감동받았어요.
저기 똥머리 묶고 있는 학생 하겠습니다. 저 이경우 학생 뽑도록 하겠습니다.
선택되지 못한 참가자 6인은 오른쪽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모든 팀 구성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선택되지 못한 참가자 6인은 깍두기 팀이 됩니다. 깍두기 팀은 선정되지 못한 6인, 다시 말해 영상에 대한 이해도가 낮은 분들이라 판단하고 공정성을 위하여 추가적인 혜택이 주어집니다. 요리옹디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푸드 크리에이터 요리온입니다. 반가워요. 깍두기가 된 친구도 어디 있습니까? 깍두기 친구들, 예, 실망하지 마세요. <laughs> 원래 다 처음엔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오늘 이제 선정되신 친구들 먼저 감사했다 축하드리고요. <laughs> 미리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깍두기가 된 친구들과 한조가 돼서 여러분들이 영상에 대한 이해 오늘 할 수 있는 만큼 저만큼 할 수 있게끔 저도 초심으로 돌아가서 여러분들 끝까지 돕겠습니다. 네, 파이팅 하십시오!
깍두기 팀은 추가적인 혜택으로 176만 숏폼 콘텐츠 크리에이터 요리옹디가 멘토로 합류하게 됩니다. 모든 팀 구성이 마무리된 관계로 지금부터 숏폼 결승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구성된 5개의 팀은 모두 30분 동안 이곳 도서관 내부에서 영상에 대한 기획회의를 진행하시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먼저 각 팀이 어떤 장소에서 촬영을 진행할지 로케이션 뽑기가 있겠습니다. 지금 각 팀의 팀장들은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각 팀의 팀장들은 왼쪽 순서부터 여기 놓인 종이 중 한 장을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뽑아주시고 저에게 주시면 됩니다. 네. 요리옹디 팀의 로케이션은 바로 3층 기자재실입니다. 뽑아주시길 바랍니다. 심해한 학생의 팀의 로케이션은 도서관입니다.
이제 날씨에 그 영향을 받으니까 바람이 불면 NG가 나고.
우선 제가 원래 원하던 로케이션 아니어가지고 조금 실망했지만 그 뒤로도 계속 팀원들과 상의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워서 좋은 것 같습니다. 바로 옆이라서 굳이 크게 이동할 필요 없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모두 로케이션 확인이 끝나셨다면 영상에 대한 기획회의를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막 이런 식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밈 총정리라는 식으로 쇼츠를 모아둬서 유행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이런 릴스 있었어요.
네. 네.
좀 유명한 배우로는 저희 그 158이라는 틱토커 만든 거 있었는데 제가 그걸 보고 되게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지금 2025년 새로 시작하는 해에 유행하던 쇼츠나 밈 같은 걸 저희가 총 정리해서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기획해봤는데 다들 괜찮으실까요?
네. 네. 너무 좋아요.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 혹시 다들 이번 2025년에 가장 재밌게 본 쇼츠나 밈 같은 거 있을까요? 여러분들 생각할 때 이거 요즘 거 맞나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닌 것 같긴 해요.
살짝 유행이 지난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저희 지금 학교 운동장에 벚꽃이 피었던가요? 네. 저희 그럼 이거 <laughs> 어떠신지. 두 명이서 손잡고 이거 어떠신지 저.
아, 저기
자, 저희 스튜디오인데
스튜디오면은 뭔가 할 수 있을 만한 게 몇 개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많기는 해요. 저희 이제 블루 스크린 같은 것도 있고.
제가 맨 처음에 생각했던 게 이거 어깨빵 쳤는데 알고 보니 손도부였다.
이거 좋아요.
이런 거를 먼저 생각했거든. 그러면 출연 딱 2명만 하면 되고 나머지는 그냥 스태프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손도부한테 어깨빵 맞는 장면 넣으면 재밌을 것 같다고 <laughs> 생각해서 했습니다.
이거 근데 내가 한번 의견을 내보자면은 중앙고가 이제 중앙고를 소개하는 영상으로 찍을 거잖아.
네.
그러니까 중앙고에 만약에 온다면 만나게 될 후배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아, 좋다, 좋다.
아무래도 숏폼이다 보니까 재밌게 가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저희는 중앙고에 오게 되면 만나게 될 선배들을 주제로 촬영했습니다. 보통 흔하게 말하는 flirting 있잖아요. 그걸 약간 사용을 해서 약간 아, 미치겠다. 아, 너 왜 이렇게 키가 작냐? 아, 꼬맹아. 이런 느낌?
저희 팀의 주제는 우리가 평상시에 자주 마시는 콜라에 대한 광고입니다.
기획 시간 5분 남았습니다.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촬영 장소에서 계속해 기획하실 수 있으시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망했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생각으로 제일 먼저 망했다. 근데 제가 망한 거 티내면 팀원들이 이게 망했다를 다 직감할까 봐.